웨스턴 디지털 내장 솔리드 스테이트 디스크 WD SN770 500GB, 1TB, 2TB SSD NVMe Gen4 PCIe M.2 2280 PCIe 4.0 X4 드라이브 PS5 데스크탑용 55,338원 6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웨스턴 디지털 내장 솔리드 스테이트 디스크 WD SN770 500GB, 1TB, 2TB SSD NVMe Gen4 PCIe M.2 2280 PCIe 4.0 X4 드라이브 PS5 데스크탑용 55,338원 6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웨스턴 디지털 내장 솔리드 스테이트 디스크 WD SN770 500GB, 1TB, 2TB SSD NVMe Gen4 PCIe M.2 2280 PCIe 4.0 X4 드라이브 PS5 데스크탑용 55,338원 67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